흑염소즙 복용법보다 더욱 중요한 것은? 만성 피로로 기운이 없는 분들, 수술이나 질환으로 기력 회복이 필요한 분들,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이나 어르신들이 건강 회복을 위해 많이 드시고 계신데요. 흑염소즙 복용법으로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아침 저녁으로 하루 두 포를 드시고 건강을 관리하기 위한 분들은 하루 한 포가 적당합니다. 약해진 신체의 기능을 높여 기력과 면역력 향상은 물론 몸의 활력과 체력 강화를 위해 흑염소즙 복용법으로 챙겨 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간혹 남자가 먹어도 되냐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남자에게 효능이 없다는 말을 어디선가 들으신 분들인데요. 그 어디선가가 과연 어디에서 누구에게 들으신 걸까요? 유언비어를 진짜라고 믿지 마시고 흑염소즙 복용법으로 잘 챙겨 드신다면 남자, 여자 구분 없이 누구에게나 좋습니다. 하지만 흑염소즙 복용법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만든 것인지를 꼭 알아보셔야 하는데요. 누구나 드시기 좋도록 잡내를 잡기 위해 한약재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부작용이 생기기도 하고 처음부터 못 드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한약재를 꼭 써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강복자 흑염소즙은 부작용 없이 누구나 드시며 건강회복을 하실 수 있도록 한약재 대신 야채를 사용해 만듭니다. 토마토, 브로콜리, 양배추 등의 야채를 넣고 만들어 체질과 관계없이 누구나 드실 수가 있어 부작용 걱정이 없습니다. 야채에는 수분이 있기 때문에 물을 넣지 않고 만들 수 있어 다른 흑염소즙보다 더욱 진한 효능이 녹아 있습니다. 깨끗한 자연을 지녀 명산으로 손꼽는 지리산에서 사시사철을 건강하게 키운 후 만들기 때문에 품질이 더욱 뛰어나 건강회복에 이보다 좋은 것이 없습니다. 한약재 없이 진하게 만든 강복자 흑염소즙 복용법으로 우리 가족의 소중한 건강회복을 제대로 시작해보세요. 한약재 없이 만든 지리산 흑염소즙 010-4665-0102.